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묵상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 중 삼 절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핑계 대지 말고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섯 지파의 기업 분배를 마친 이스라엘 자손은 그들의 회막을 길갈로부터 실로로 옮겼습니다. 이로써 그들은 종교적, 정치적, 행정적, 군사적 중심을 가나안 중심부로 옮긴 셈입니다. 회막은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 생활의 중심이 되었으며 이스라엘의 궁극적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문 삼 절은 시대와 공간을 불문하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항상 남아있는 재촉의 물음이 있습니다. 당시 일곱 지파의 갖가지 핑계들이 합리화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오늘날 성도들은 어떠한 역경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천국 건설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육 절에서는 여호수아가 나머지 일곱 지파에게 분배될 땅을 제비 뽑기 이전에 특별히 토지선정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즉 각 지파 삼 인에 선정하여 이십일 인으로 하여금 그들 지파에게 남겨진 땅을 일곱 등분하여 그려오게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처럼 특별히 지시를 내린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일곱 지파의 미온적 태도를 경계하고 그들로 하여금 땅 분배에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참여하도록 독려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둘째는 기업 분배가 많이 지체되었으므로 사전조사단을 파견하여 신속 정확하게 분배 작업을 진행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셋째는 지파별로 삼 인에 구성된 조사단을 파견함으로써 그들에게 사심없이 공평하게 경계선을 그릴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야 제비 뽑은 후에 경계선 확정 시에 발생할지도 모르는 불평, 불만 요소를 사전에 방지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이 그려야 했던 지도는 엄격하고 상세한 측량을 의미했던 것은 아니며 그들은 적절한 일급 구분을 가능하게 해줄 특징적 자연, 경계 등을 조사해 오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일곱 지파의 인구가 서로 달랐으므로 제비를 뽑는 다음에 구체적인 경계선 조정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의 일에 대하여 핑계대지 말고 지체하지 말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베푸신 큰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순종하면서 또 우리가 하지 못하면서 여러 가지 합당한 이유를 찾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순종하고 따르려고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에 있어 핑계나 타당성을 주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입술을 닫고 주님, 온전히 주님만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니엘 지역아동센터의 필요를 기억하여 주시고, 예, 물질이면 물질, 사람이면 사람, 환경이면 환경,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시옵소서. 열악한 환경 가운데 있는 우리 푸드뱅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수많은 영혼이 그곳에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 안정적인 재정과 안정적인 운영과 안정적인 정말 장소를 주님께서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김현숙, 김경수 성도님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김경수 성도님, 온전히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끊어질 것은 끊어지게 도와주시고 절제하게 도와주시고 자녀들 정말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믿음 안에서 예배생활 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름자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름자매 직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 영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다문이 자매 새롭게 이사하는 그곳에서 잘 적응하게 하시고 정말 주님께서 눈동자 같은 하나님의 눈동자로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김현숙 구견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직장생활 어려움 당치 않게 도와주시며 가족 구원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것이 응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김경수 성도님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그 가정을 주님께서 온전히 책임져 주시옵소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죽었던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혼적인 자가 영적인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채찍에 맞으심을 고백하며 주님의 치료하심과 회복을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거짓을 진짜로 속이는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각종 병들은 그 병과 함께 귀신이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자기의 병을 가지고 떠나갈지어다. 자기 질병을 가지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모든 육체, 정신, 마음의 질병이 당장 깨끗해지게 도와주시고 근원이 마르게 도와주시고 정상으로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근원은 깨끗해질지어다. 마를지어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시민 가운데 성령을 채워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만져주심과 치료하심과 회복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축복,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명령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기도, 축복, 명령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변화시킨다. 영적 세계가 변하면 우리의 삶에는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 할렐루야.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